주소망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25장 14절에서 28절의 말씀입니다. 교만한 자의 어리석은 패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아마샤가 에돔 사람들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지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마샤에게 진노하사 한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시니 그가 이르되 저 백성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늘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하나이까 하며, 선지자가 아직 그에게 말할 때에 왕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그치라. 어찌하여 맞으려 하느냐 하니, 선지자가 그치며 이르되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신 줄 아노라 하였더라. 유다 왕 아마샤가 상의하고 예후의 손자 여호아하스의 아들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오라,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유다 왕 아마샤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전가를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내가 에돔 사람들을 쳤다고 네 마음이 교만하여 자긍하는도다. 네 궁에나 있으라. 어찌하여 화를 자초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그들이 에돔 신들에게 구하였으므로 그 대적의 손에 넘기려 하심이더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유다 왕 아마샤와 더불어 유다의 벧세메스에서 대면하였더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에서 여호아하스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까지 400규빗을 헐고 또 하나님의 전 안에서 오벳에돔이 지키는 모든 금은과 그릇과 왕궁의 재물을 빼앗고 또 사람들을 볼모로 잡아가지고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이스라엘 왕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15년간 생존하였더라. 아마샤의 이외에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마샤가 돌아서서 여호와를 버린 후로부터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하였으므로 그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그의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유다 성읍에 장사하였더라. 아멘. 묵상합니다. 승리로 우쭐한 아마샤가 세일 자손의 신을 섬기고 말씀으로 경고하는 선지자를 협박하여 내쫓습니다. 그는 북왕국과의 전쟁에서 크게 패하고 반란자들의 손에 죽습니다. 아마샤는 에돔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전리품으로 에돔의 신을 가져와 섬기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가 와서 자기 백성을 지키지도 못하는 에돔의 신을 섬기는 것에 대해 책망합니다. 아마샤는 선지자의 말씀을 듣지 않고 쫓아냅니다. 율법을 지켰을지라도 마음으로는 믿지 않았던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율법을 지킨 것을 자신의 실력으로 여깁니다. 여호와뿐만 아니라 다른 신들을 동시에 섬기는 것은 자신의 실력이 되기 때문에 더 많은 것을 얻고 지킬 것이라고 여긴 것입니다. 하나님과 말씀을 대할 때 기계적 율법 준수가 아니라 참된 순종으로 나아가십시오. 순종을 나의 업적과 실력으로 착각하지 말고 은혜로 감당할 수 있음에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을 다른 우상처럼 대하지 말고 온전히 사랑하십시오. 아마샤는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합니다. 북 이스라엘 왕 요아스는 아마샤가 에돔을 이기고 나서 교만하여 아둔에게 화를 자초한다고 가시나무와 백향목 비유를 들어 말합니다. 그럼에도 아마샤는 무모한 전쟁을 통해 큰 패배를 하고 결국에는 반란자들의 손에 의해 죽게 됩니다.
아마샤는 율법 준수와 에돔에게 이긴 승리를 자신의 능력과 실력으로 여겼습니다. 은혜는 온데간데 없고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있는 교만이 가득합니다. 여호와와 에돔의 신을 얻어 자신의 실력으로 증명할 전쟁이라고 여긴 것입니다. 교만은 자신을 여지없이 무너뜨리며 결국에는 사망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고백하십시오. 하나님의 자리에 앉는 교만을 내려놓고 겸손히 주님만 바라보십시오. 주님을 섬기고 겸손할 때 온전히 현실을 바라보는 지혜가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기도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주님만이 참 하나님 되심을 고백합니다. 거짓된 우상과 같이 하나님을 대하지 않고 참되신 하나님 아버지임을 선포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순종이 나의 실력과 업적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게 하소서. 주님의 은혜 안에 있음에 감사하며 일평생 찬양하게 하소서. 하나님 자리에 앉지 않게 하시고 주님 앞에 언제나 겸손하게 하소서. 겸손히 주님 안에 거하며 나에게 닥친 현실을 온전히 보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며 찬양하는 은혜가 풍성한 오늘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소망교회 아침 묵상 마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